이 등급 말들의 천육백 미터 경주 서울의 십 경주 출발했습니다. 고른 출발 속에 칠 번 라스트 펀치가 출발이 조금 뒤처졌고 삼 번 나올 스나이퍼가 안쪽에서 먼저, 그러나 구 번 러블리 K가 빠릅니다. 구 번 러블리 K가 안쪽으로 질러 들어오면서 선행을 모색해 나옵니다. 삼 번 나올 스나이퍼가 안쪽에서 이 위로, 사 번 아르고 스마일이 삼 위로, 팔 번 두손 멍군이 사 위권 도약하는 가운데 오 번 최강 블레이드가 오 위, 안쪽에 일 번 베스트 럭키와 이 번 베스트 탑이 육, 칠 위권 달립니다. 하위 그룹에는 육 번 블루키톤과 칠 번 라스트 펀치가 달리는 가운데 구 번 러블리 K와 임다빈 기수가 안정적인 선행을 이끌면서 이제 뒷직선주로 중반을 다가서고 있습니다. 구 번 러블리 K가 단독 선두, 사 번 아르고 스마일이 이 위로 따라붙습니다. 안쪽 삼 번 나올 스나이퍼가 문세영 기수와 함께 안쪽 삼 위로, 팔 번 두손 멍군이 사 위로 따라붙는 가운데 삼 코너를 진입하는 구 번 러블리 K가 일 마신차 우세를 지키고 있습니다. 사 번 아르고 스마일이 오수철 기수와 함께 반마신까지 좁혀내고 안쪽 삼 번 나올 스나이퍼와 문세영 기수, 바깥쪽 팔 번 두손 멍군과 김동수 기수입니다. 오 번 최강 블레이드와 바깥쪽 칠 번 라스트 펀치, 한가운데 이 번 베스트 탑까지 격차를 좁혀내면서 이제 사 코너를 선회하고 있습니다. 구 번 러블리 K가 아직까지 선두, 그러나 바깥쪽 사 번 아르고 스마일이 좁혀나오고 삼 번 나올 스나이퍼도 걸음을 내는 가운데 구 번 러블리 K가 직선주로 아직까지 근소한 선두 지킵니다. 그러나 사 번 아르고 스마일이 좁혀내면서 두 마리 격차, 머리차, 이제 역전까지 노려 나옵니다. 사 번 아르고 스마일과 오수철 기수가 선두로 올라섰고 삼 번 나올 스나이퍼가 뒤쫓습니다. 사 번 아르고 스마일 사 연승 도전에 나서 있습니다만 삼 번 나올 스나이퍼가 만만치 않습니다. 사 번, 삼 번 두 마리 격차 좁혀집니다. 삼 번 나올 스나이퍼가 역전에 성공합니다. 삼 번, 사 번, 구 번. 삼 번, 사 번, 구 번 세 마리가 앞섰습니다. 천육백 미터 이 등급 경주 삼 번 나올 스나이퍼가 한 수 위의 걸음을 보여주면서 사 번 아르고 스마일의 연승 행진을 꺾어냅니다. 삼 번 나올 스나이퍼